혈압이 조금 높네요. 생활 습관만 잘 관리하면 됩니다. 이 말 의사에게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런데 이상하죠? 생활 습관을 고치라 해놓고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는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아요. 혈압은 조용히 오르고 터지는 건 단 한순간입니다. 그때는 후회해도 이미 늦습니다. 약보다 먼저 바꿔야 할 건 생활 속 아주 작은 습관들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다섯 가지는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은 의외로 대부분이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치명적인 생활 습관입니다. 놓치면 그대로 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일. 아침 물 한 컵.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많은 수분을 잃고 혈액은 끈적해지고 혈압은 오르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특히 아침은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혈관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시간대입니다. 아침에 눈 뜨고 삼십 분 이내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셔주세요. 이 단순한 습관 하나가 혈관을 부드럽게 열어주고 밤새 진해진 피를 천천히 순환시켜줍니다. 커피나 찬물은 금물, 위에도 부담이 갈 수 있으니 따뜻한 물로 시작해보세요. 이 소금 줄이기, 나는 짜게 안 먹는데 하시는 분들, 한번 국물의 나트륨 함량을 측정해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된장국, 김치찌개, 탕 종류의 국물에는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는 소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숨은 나트륨이 혈압을 직접 올린다는 점이에요. 짜게 먹으면 혈액 속 수분이 늘어나 혈관벽을 압박하고 혈압을 높입니다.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싱겁게 조리된 반찬 위주로 식사하세요. 된장국 대신 나물 반찬, 김치찌개 대신 구운 생선, 이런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삼. 하루 삼십 분 걷기. 운동은 혈압 관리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혈압을 올릴 수 있어요. 숨이 찰 정도의 운동보다는 천천히 규칙적으로 걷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걷기는 혈관을 탄력 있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줄여 자율신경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햇살 아래 삼십 분 산책 또는 저녁 식사 후 가볍게 삼십 분 걷기. 혈압뿐 아니라 수면, 당뇨, 기분까지 좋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 갑자기 일어나지 않기. 많은 분들이 아침에 갑자기 벌떡 일어나다가 어지러움을 느끼고 쓰러질 뻔한 경험 있으실 겁니다. 이건 혈압이 갑자기 치솟거나 반대로 떨어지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잠자리에서 눈을 떴다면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먼저 눈을 뜨고 십이 분 정도 누운 채로 천천히 몸을 움직이고 그 다음 앉아서 다시 일 분, 그리고 나서 일어나세요. 특히 고혈압이나 기립성 저혈압을 함께 앓고 계신 분이라면 이 습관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오. 감정 조절. 혈압에 가장 즉각적인 영향을 주는 게 바로 감정입니다. 불안, 분노, 흥분, 긴장, 이런 감정들이 들 때 혈관은 좁아지고 혈압은 순간적으로 확 올라갑니다. 그래서 혈압 관리의 마지막 열쇠는 바로 감정 조절과 이완 습관입니다. 특히 잠들기 전 하루를 정리할 때 뒷목과 어깨를 천천히 마사지하거나 온찜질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교감신경을 진정시키고 혈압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혈압이라는 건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조용히 그리고 천천히 우리 몸 구석구석을 망가뜨립니다. 무서운 건 아프지 않다는 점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습관은 누구나 당장 실천할 수 있고 실제로 약보다 더 강력한 예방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진심으로 권해드립니다. 당신의 혈관은 지금도 조용히 싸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내 몸을 지키는 건강 루틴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작은 시작이 됩니다. 감사합니다.